할렐루야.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새벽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어, 새벽에 몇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 선교하고 있는 열여덟 곳의 선교지를 위해 특별히 좀 기도하기 원하는데, 어, 생각나시는 그 선교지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 정말 그 현지에서 참 열악한 환경 가운데 선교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귀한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어, 매주 드려지는 공예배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내일 드려지는 금요 예배, 또 토요일 새벽 예배, 주일 예배를 위해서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분들, 또 설교자들, 어, 하나님께서 다 붙잡아 주시고 은혜 주셔서 풍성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계속적으로 우리 김성계 담임 목사님 위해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귀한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과테말라 단기 선교팀 위해서 성익재 장로님, 김기수 장로님, 어, 단기팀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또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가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또 주의 얼굴을 바라보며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clears throat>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남가주 휄로쉽 교회가 섬기고 있는 열여덟 곳에 귀한 선교지가 있습니다. 또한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어, 자신의 삶을 드리고 인생을 드려 하나님께 헌신하며 나아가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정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다시 한번 회복하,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정말 그 열악한 환경 가운데 있는 그 선교지에서 귀한 복음의 열매들을 맺으며 나갈 수 있는 씨앗을 뿌리고 열매를 거두는 그런 귀한 모습들이 선교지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우리 한 분 한 분 선교사님들 붙잡아 주시며 또 재정적으로도 붙잡아 주시고 모든 상황들이 정말 주의 복음 사역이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번 주에 드려지는 예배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갑니다. 우리 금요 예배, 토요일 새벽 예배, 주일 일, 이 부 예배를 붙잡아 주시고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이들의 손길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셔서 그 예배가 정말 풍성한 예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주님만을 높여드리는 귀한 예배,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 기쁨과 영적인, 어, 생명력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예배들이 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고 모든 예배 담당자들을, 어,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 새롭게 사계 사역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김성규 목사님 항상 붙잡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이 귀한 사역들 정말 감당하기 부족함 없도록 항상 채워주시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과테말라 단기 선교팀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그 준비 가운데 더욱더 큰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정말 귀한 선교, 어, 사역지를 우리가 개척해 나갈 때 하나님 장기적으로 우리가 정말 새로운 여-, 새로운 나라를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귀한 말씀으로 선포해 주신 우리 김태형 목사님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풍성한 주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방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로 결정하니 그 형제 중에 인도자인 <clears throat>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로 너희에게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 이 일을 말로 전하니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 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제목은 말씀에 근거한 결정, 공동체의 화합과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김태웅 목사님 또 귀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목사님 들립니까?
예, 잘 들립니다. 예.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하신 성도님들과 함께 물론 지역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는 같이 있는 그러한 심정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귀중한 시간을 예배로 드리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첫 시간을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루시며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둘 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으셨사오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피조물로서 교회의 지체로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어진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바탕으로 말씀을 전할 때 우리 모두에게 예비 되신 하나님의 축복을 충만하게 넘치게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어느 조직이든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러한 모임에는 그 모임에 맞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사무적으로 얘기할 때 업무라고도 말합니다. 그와 같은 업무를 수행하는 데에는 필요한 회의를 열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필요한 회의를 할 때 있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회의의 삼 대 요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회의의 삼 대 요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것은 첫째, 회의에 관한 주제입니다. 무엇을 말할 것인가? 두 번째는 회의를 인도하는 진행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를 몰고 갈 수가 없습니다. 배는 선장이 키를 잡고 갈 때에 목적지를 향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효율적인 회의를 하기 위해서는 리더, 진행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의를 하는데 혼자서 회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공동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모여있는 사람들의 그 수요가 무엇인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들, 대상자들, 회의의 수혜자들이죠. 참여자들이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교단 한인총회는 매년 지역을 옮겨 다니면서 총회를 엽니다. 이천이십삼 년 총회는 서부지역 임마누엘 선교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는 동북부 지역회인 뉴저지에서 열립니다. 저희 교단 총칙 일 장 삼 조에 한인총회 목적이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회원 교회의 발전과 확장 및 국내외 선교를 위하여서 제반 사업을 계획하고 추진한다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매년마다 열리는 한인총회의 주제를 바탕으로 교회를 통하여서 이루어내시는 성령님의 역사, 교회의 사명과 성도의 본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교회가 협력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혼 구원 사역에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볼 때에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을 방문하여서 보고하는 선교 사역에 관한 어려움을 얘기하는 것이 오늘 기록되어진 사도행전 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성령 행전이라고 불리는 사도행전의 중요한 주제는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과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고 복음으로 이루어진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든든하게 세워지며 또 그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많아지는 매우 건강한 그러한 신앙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또한 이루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성령님의 역사인 사도들의 행전, 그와 같은 곳을 우리가 볼 때에 그것에도 문제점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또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는 항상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은 그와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의 내용을 요약하면 일 절로부터 오 절까지에서 이방인의 할례에 대하여 말합니다. 그리고 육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는 이방인의 구원에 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어진 말씀의 본문 십이 절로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야고보의 연설이라고 이렇게 오늘 생명의 삶 칠월 이십칠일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구 절 그리고 삼십오 절까지는 예루살렘 공회의 결정에 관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의 사명이 있는데요. 첫째는 예배입니다. 둘째는 선교입니다. 셋째는 양육인 교육입니다. 넷째는 봉사입니다. 다섯째는 친교입니다. 이와 같이 예배와 선교, 교육과 섬김, 봉사, 그리고 친교의 다섯 가지 교회의 사명들은 교회의 멤버들인 지체들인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의 본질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 사명과 성도님들의 본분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존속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더욱더 요구되어지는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또한 알 수 있는 것은 성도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유대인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신다는 것을 깨닫고 또 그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난 문제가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도 일어나지 않도록 문제들을 해결합니다. 이방인 신자에게 할례와 율법 준수의 의무를 지우지 말고 사도 칙령이라고 불리는 지켜야 할 네 가지를 제시합니다.
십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한 결정은 믿음의 공동체인 성도님들의 그러한 교회 생활에 화합과 평안을 가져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회의를 정리하는 야고보의 그 말씀은 하나님의 뜻, 예수님을 통하여서 복음을 통하여서 온 세상을 다시금 구원하시는 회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 구원받게 되는 것은 태초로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뜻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야고보의 그 마음, 그 리더십은 오늘날 모든 교회의 지도자들과 또한 우리들이 살고 있는 모든 조직에 적용할 수 있는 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의 지도자들과 성도님들이 마음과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권면하는 것이 의로운 일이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이 모든 일에 먼저 사도와 장로들과 또 온 교회의 동의와 지원을 얻기 위해서 절차를 따랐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면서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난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우리들의 삶과 교회 신앙생활에서 우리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고 묵상할 수 있는 것은 본질적인 것이 무엇이고 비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통찰력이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성도님들에게 요구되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모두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통찰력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내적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적 능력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고 들리지 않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능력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첫 번째 말씀을 하실 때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을 말씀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하는 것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에 우리들은 사도 바울처럼 바나바처럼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고 또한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하게 가질 때에 우리들은 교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요구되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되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볼 수 있는 예수님의 눈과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와 베드로 사도와 야고보 그 지도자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모든 교회들과 우리들에게 임하여서 하나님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이의 구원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게 하시고 힘을 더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홀로 영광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김태웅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기고 어, 우리 어, 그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하루 살아가는 그런 귀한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요즘 날씨가 참 무척 덥습니다. 오늘도 어, 또 굉장히 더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예, 건강 우리 장로님들 특별히 권사님들 또 목사님 건강 유의하시고 또 우리 예, 하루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내일 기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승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네.